안녕하십니까. 남북연구소 정명훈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칠일칠을 맞이하면서 열병식을 진행하는 데 대하여 간단히 좀 설명해 드리려고 합니다. 열병식은 한 몇 년 전부터 야간에 자꾸 하는데, 북한에서는 아마 그거 극대화시켜서 선전을 좀 널리 하기 위한 그런 화려한 쇼를 벌리려고 야간에 진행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까지 지금 오늘 이번에도 야간에 그 열병식을 진행하는데, 저는 뭐 열병식이 무슨 잘 됐다 뭐 어쨌다 이걸 설명하려고 하는 거 아니고, 여기에 출연시킨 군사 장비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뭐 많은 그 방송들에서 보니까 뭐 북한에서 무인기를 이번에 출연시킨 무인기 두 종에 대한 거하고 대륙간 탄도 미사일에 대한 거 가지고 탱크 이번에 또 사용물로 또 나온 그 문제를 가지고 많이 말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뭐 다른 무기는 제껴놓고라도 우선 군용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정찰기하고 그다음에 무인 공격기를 이번에 선보였는데, 북한에서 열병식을 하는 거 많이들 보셨겠지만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날 그 열병식을 좀 다시 한번 되새겨 볼 필요가 있다고 봅니다. 지금 뭐 무인기를 다른 나라 거 뭐 다 뺏겨서 했다 했나, 물론 북한은 모방 국가입니다. 북한은 남의 나라 걸 가져다가 제 것으로 만드는 나라에서는 세계적인 일이에요. 예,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 다른 말 안 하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그건 맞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무슨 어느 나라 거 사다가 이렇게 출연시켰다, 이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천구백팔십이 년 사월 이십오일 날 진행한 조선인민군 육십 돌 열병식에서 주목하라는 게 그겁니다. 그때에 북한에서는 전투기 여섯 대를 열병식 전에 출연시켰습니다. 그게 지금 우리 지금 말하는 이 무인기 같은 형식으로 만들어진 겁니다. 근데 그때 어떻게 했는가? 북한은 이거 역사를 또 훑어나가면 좀 긴데, 옛날에 강계국방대학을 평양 용성구역으로 옮겼습니다. 구십 년도나 그때 이천 년도 그 전 어간에, 에, 어저는 지금 용성에 들어가 있는데, 그 전까지 강계국방대학으로 있을 때에는 그래서 군수공업 기지들의 그 현장 기사들로 파견할 수 있는 군수품 만드는 기술자로 키웠습니다. 그때는. 그런데 김정일이가 평양으로, 평양 국방대학으로 명칭하면서 끌어올려 가지고 그 다음부터는 전문적으로 칠 년 동안 뭘 배우는가, 이 사람들이. 우선 해킹 조직 딸려져 컴퓨터 학교가 딸려 있습니다. 여기서 탱크 부분, 저격무기 부분, 공군 부분, 미사일 부분 해가지고 다 잠수함 부분 해가지고 열일곱 개 갈로 갈라졌습니다. 다 전국적으로 머리가 비상하다는 일고등 졸업생들을 해가지고 다 박아였어요. 거기서부터 인재를 키웠습니다. 전문해서 이때까지 이거 하는 과정에서 제일 활성기를 맞고 평가가 많고 떠받들여 사는 데가 뭐이겠습니까? 미사일 연구하는 학부입니다. 여기를 기본 해가지고 나와가지고 미사일 대륙간 탄도 화성 십칠형, 십팔형 막 이렇게 만들어내고, 미사일 지도국의 그 장창한 지 한 사람이 운영하는 이 미사일 부대 기지 안에 이 미사일을 연구하는 부서들이 제일 지금까지 활성기를 맞아가지고 많이 그 했어요. 그렇게 하고 두 번째 김정일이한테 치, 치하를 받고 하면서 이름을 또 날리기 시작하는 건 뭐인가?
어뢰야, 어뢰, 어뢰를 연구한 거고, 수, 수중, 잠수 수중 어뢰를 연구한. 이게, 이게 지금 언제부터 한 구십 년도, 예, 이때부터 지금 이게 연구되는 겁니다. 지금 뭐 오늘 어저께부터 뚝딱거린 게 아니고 만들어져 가지고 이때까지 빈 가만히 숨겨놓고 있다가 한두 개씩 지금 내놓는 거예요. 전번에 그 열병식 때도 또 한두 개 뭐, 뭔가 또 나오더니 이번에 또 이렇게 해서 나오잖아요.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이번에 무인기 공격기를 만들어낸 방원 비행기 수리공장이라고 명칭이 되어 있는 방원, 저 평북도 방원이라는 데 있어요. 정주 다음, 다음 역전이에요. 저 청수까지 나가는 그 평양 청수행 열차를 타면 정주를 걸쳐가지고 그 다음에 한 하단인지 걸치고 그 다음에 방원입니다. 그 옆에 만들어낸 건데 구십이 년도, 예, 구십이 년도 사월 십오일, 저 이십오일 날에 이미 그때 그 나온 비행기가 기본 모체가 아니, 아니겠나. 그때부터 여기서는 이제 해가지고 각 부대들에서 그 사람이 여전 타지 않고 폭탄만 싣고 날아가서 제대로 떨어지면 터져서 하는 그런 비행기를 많이 만든다고 그때부터 말이 우리 그 군사일꾼들이 모이면 그때부터 말이 많았습니다. 이, 이런 소리가. 제가 이번에 이렇게 여기서 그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아직도 이거 북한을 이렇게 모르겠나. 그러면서 제가 이 방송을 준비하면서 이거는 정확히 선을 그어놔야 되겠다. 오늘, 오늘의 이 며칠 사이에, 몇 년 사이에 뚝딱거려서 만들어내지는 않아요. 저, 이 지금 그 유튜브로 하시는 분들이 그 북한께 다 이렇게 나쁘다고 해야 국보물로 방송 시청자들이 많으니까 군사에 대해서 비난하는 쪽으로 방송들이 많이 흘러가는 것도 있긴 하지만은 정확하게는 알 건 알아야 됩니다. 우리가 북한이 실제 배고파서 사람들이 솔직히 북한에서 생산되는 식량은 또 소토질로 해서 끌어들이는 식량이면 북한 사람들이 굶주리진 않아요. 그럼 그, 그, 그 왜 굶주리는가? 그걸 다 가지고 국방 부분에 무슨 다른 데로 쓰기 때문에 하약도 다 알곡이 들어가야 하약이 되는 것처럼 다 이런 무슨 여러 가지 이런 데를 다 먼저 복, 복종시키고 하다 나니까 배급을 주는 데가 쌀이 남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다 나니까 지금 뭐 생산된 양을 가지고도 얼마든지 밥은 먹을 수 있어도 배고픔을 알고 사는 데가 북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방문에서는 그때 제가 군복무 할 때까지만 해도 한 몇 달에 한 번씩 평양에 회의를 한번 올라가면 모여 앉으면 그런 소리를 많이 했어요. 앞으로는 이제 비행기 아무리 속도가 빠른 비행기가 와도 우리는 그런 비행기가 필요 없다는 거, 우리 영해 안에서는 그런 비행기가 필요 없다는 거, 화약이라든가 이런 포탄들을 비행기라 실어서 날려만 보내면 그 다음에 그 비행기는 재뿌리는 거야.
그런 비행기를 많이 만들면 돼. 그건 몇천억씩 숟탄 돈을 들여서 이렇게 비행기를 만들어 가지고, 아, 그게 방공 화력에 떨어지면 돈, 돈덩어리가 날아나는데, 그래서 갑바천이라든가 무슨 빅그라이트 같은 그런 걸 해서 비행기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라 나, 나라만 가면 거기라 실어서 보내면 되니까. 그래서 어떤 앞으로 현대전은 아무리 초음속 비행기 그런 건 그런 거 아무리 있어도 우리 이제 이런 것들만 많으면 된다. 그래서 그 북한의 그 저 김정일이 그 보는 데서 그 비행기가 뒤 이런 뇌류 같은 데를 이렇게 획 날아가면서 무인기들 이렇게 하는 것도 나오고 막 그러잖아요. 그렇게 하고 몇 년 전에도 이게 남해 쪽에까지 그 무인기가 내려왔다 올라간 흔적들이 발견되고, 예. 근데 이미 그때부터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야들이. 예. 그래서 제가 그런 부분들은 좀 이렇게 이해해 주셨으면 좋겠다 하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갖고 탱크도 그렇습니다. 탱크도 북한에서는 조립 공장이 한 곳에 있고 각 부속들 만드는 공장이 외주업체들로 이렇게 만들어내는 것처럼 같이 거기도 이렇게 다 떨어져 있어요. 그래서 마지막에 가감이라는 데 저 평남도 그 개천 옆에 거기서 완전 조립을 합니다. 조립을 했는데 거기서도 땅크 부분을 전문 연구하는 이 이번에 국방대학 졸업생들이 우선 자기 위력을 나타날 때가 됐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 구십 년대 그때 평양으로 그 옮겨갔으니까 거기서부터 지금 자기 전문 분야에 완전 수재들을 박아해가지고 다른 나라에 제일 발전됐다는 걸 가져다가 그저 그다음에 그거 그 가서 그다음에 뭐 해킹하는 데서는 그 자료들 뽑아오기만 그다음에 만들면 되니까요. 그걸 가져다가 쟤네가 또 자기네게 유리한 쪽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하니까 이번에도 탱크도 그 앞에 그 방어, 방어막들을 이게 탁 그 설치된 거 보니까 전부 탱크하고 또 다르게, 그러니까 그 땅크에다가 또 그걸 또 정, 장비를 또 더 였겠죠. 그렇게 하고 여러분들이 그 북한 아들이 지금 메고 다니는 총, 저 이번에 나온 그 저 복합, 여기 말한 복합소총 같은 것들, 이런 총들도 이전 이팔 기계공장에서 생산돼 나오는 겁니다. 그게 자강도 전천군에 있는 항무 거기에 보면 이팔 기계공장이라는 데가 있어요. 거기서 전문 북한의 저격 무기를 만들어냅니다. 근데 옛날같이 자동보총을 만드는 등 어좀 공정을 싹 없애버리고 저걸 만들어내는 공정으로 다 바뀌었다고 한 사 년 전에 제가 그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러더니 한 삼 년 전부터 열병식에는 그런 총들이 등장하기 시작하잖아요. 예, 벌써 저렇게 열병식이 등장했다면 북한에서는 그 비밀이 아닙니다. 예, 이미 다 생산돼 가지고 어전 전 부대들의 부대들에 다 줬기 때문에 이제는 그거 가지고 비밀로 그렇게 안 합니다. 그거 다 만들어서 부대들에 다 모든 병사들한테 줄 때까지는 비밀로 하지만은 이미 저렇게 열병식에 공개된 건 비밀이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시간에는 열병식을 놓고서 여러 가지 설들이 많이 나오는 거 보니까 야, 저건 아직까지도 북한의 체계를 저리도 모르는가.
내 이거 유튜브를 할 때마다, 이 방송 할 때마다 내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지만은, 북한은 여기처럼 이 우리 그 일본이나 미국이나 또 우리처럼 돈을 계산하고서 저거 가지고 인민들은 어떻게 이런 거 가지고 하면, 그래서 팔아먹었을 때에는 북한에서는 그거 팔기만 하면 돈이 되겠죠. 근데 제재를 위해서 팔, 팔지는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 생산해서 내부가 갖고 있는 거는, 그래서 김정은이 명령 한마디에 노동자들 월급 뭐 못 줄 때도 있고, 저도 당이 명령한 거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된다기만 하면 무조건 하기 때문에 만들어내는 겁니다. 그 가격을 계산하기만 하면 뭐 여기를 말하면 뭐, 뭐 한 천억 정도는 나가겠지만은, 그 천억이라는 가격을 누가 뭐 품을 들이고 만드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이 군수, 국방 부분에 지금 투자를 많이 하고 있는데, 북한도 이런 문제를 놓고 볼 적에 북한에서 지금 이렇게 많이 국방 부분에 돈을 들이면서 이렇게 발전시키는 거는 여기처럼 이렇게 돈으로 많이 계산이 안 되기 때문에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건 저거밖에 없겠다. 왜 명령 한마디로 또 북한에서 생산되는 일체 강철이 뭐요 다 보장만 해주면 만들게 돼 있으니까 아마 그런 걸로 나가지 않겠나. 그래서 지금 이번에도 전번 때와 다르게 또 새로운 무기 두세 가지를 또, 또 이어가지고 또 공개시키고 아마 지금 그런 상태로 나가고 있습니다. 제가 그 재원이나 이런 무기의 사명적인 문제들은 현재 그 자료적으로 그 공개되는 게 없고, 아, 내부에서도 그게 공개가 안 됐다고 하니까 제가 그, 그거에 대해서는 앞으로 이제 알아보는 차례대로 여러분들한테 구체적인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